지아이텍 요것도 좋네요. 요것도 지금 차트가 엄청 좋은 겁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바닥을 잡으려고 하면 안 돼요. 더 올라갈 자리가 있으면 잡는 거거든요. 지아이텍은 이거 뭐 요까지는 그냥 무조건 올라갑니다. 거의 이천칠십 원만 이탈 안 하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자, 요것도 추세를 한번 그어볼게요. 자, 이 추세 있잖아요. 이거를 지금 수직으로 뚫어 올리고 오른쪽 어깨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요 위에까지 사백사십팔 까지 그냥 간다 소리예요. 그리고 이걸 큰 그림에서 보면은 바닥 박스예요. 그러니까 이런 위에서 드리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거래량 들어오고 추세 돌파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많이 올라가면은 나중에는 육천 원까지도 또 갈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그림에서 보면은 이 위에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영역이거든요. 한 이 정도? 사천 원에서 뭐 일단 뭐 육천 원까지 나중에 보고 일단 사천 원까지 사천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영역입니다. 이거는. 그럼 지금 뭐 사천 원이면 그 백 퍼센트 수익이죠. 그러니까 이런 단타 개념이 아니에요. 중장기 개념이고 지금 수박 지표가 여기 떴죠. 어저께부터 수박 지표가 떴죠. 어저께부터 좋은 종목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도달했다가 빠진 전례가 있습니다. 지아이텍은 여기 꼬리 보이죠? 예, 이게 신기하죠, 그죠 여러분들? 예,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 조정을 어떻게 보이느냐에 따라 가지고 안착하느냐 아니면은 요걸 이탈돼서 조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세력들이 매집해서 출발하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삼천 원에서 많이 올라가면은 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런 파동 에너지를 가지고 목표가를 정확하게 잡아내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제 경험치입니다.